야, 월요일은 어제가 월요일이었어. 오늘은 화요일이라고. <laughs> 오늘 화요일인데? 왜 다시 월요일이야? 어, 이것까지 똑같은데? 게임이 다시 반복되나? 어찌된 일이야? 어, 메시지도 안 오네, 이번엔. 무슨 일이지? 컴퓨터 읽어볼까? 컴... 이메일 여섯 개. 위험합니다. 당장 떠나세요. 위험합니다. 당장 떠나세요. 위험합니다. 당장 떠나세요. 어, 이 메시지만 여섯 개가 있어요. 그 다음에 발신 January? January? 일월? 일월이 발신했다고? 뭐야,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일단 작업복 입고 입어보자. 일단 작업복부터 입고 무슨 일이 벌어진지 모르겠으나. 뭐야? 왜 이래? 어? 어? 저기요. 저기 아저씨. 아저씨가 아니라 아가씨였나? 아무튼. 아, 그 과학자가 무슨 괴물한테 죽은 모습하고 똑같이 죽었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렌치. 어, 메시지.
Hello, Morgan. It's time we spoke. My code name is January. You're not dreaming.
아, 이거 꿈이 아니야?
What happened yesterday was real. If you want to know what's going on, first, you need to get out of your apartment building.
어제 일어났던 실제고? 일단 연립주택부터 빠져나오십시오.
You're not safe.
그, 거긴 안전하지 않습니다. 다, 근데 당신은 누구요? 왜, 야, 왜 집이 안전하지 않다는 거지? 어... 아, 렌치로 이렇게 휘두를 수가 있다. 음. 어? 야. 야, 이 수족관 같은 거 뒤에 뭔가 와이어 프레임이 보이잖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야, 설마? 오. <laughs> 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Good.
<laughs> 잘하셨습니다.
You're in the simulation lab.
지금 계신 곳은 모의 실험동입니다.
Now get to the exit. I'll keep in contact.
출구로 향하십시오. 계속 연락하겠습니다. 하하. 야, 나는 무슨 이거 뭐야? 이거 짐 캐리가 나온 영화처럼 뭐 내 삶이 일거수일투족이 감시되고 있었던 걸 뭐야? 세트장이었어?
세상에. 그 쪽지. 활동기록 이천삼십오 년 이월 이십이일. 아하하. 수면, 기상 및 알람 끄기, 샤워. 내가 어제 샤워한 거 기록돼 있어. <laughs> 작업복 착용 및 연립주택 나감. <laughs> 세상에. 그러면 삼월도 아니었던가? 이월로 돼 있네? 나는 내 메시지에서는 삼월 십오일이었는데. 일일 실험. 벨라미 박사님, 현 시점에서 모건의 체력이 소진되어 유용한 결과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신경 이식 장치를 끊임없이 심고 제거하면서 장기간 손상이 일어난 것 때문이면 두말할 것도 없지요. 실험을 무기한 연장한 이유를 다시 말씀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아, 모건이 나잖아. 나한테 얼마나 신경이식을 많이 했으면 아유, 손상이 일어났어. 신경이식을 했다 뺐다 이랬구만. 오늘 아침 일에 관하여 알렉스 유, 내 형이라는 알렉스 유네. 모두 주목해 주십시오. 모두 오늘 아침 벌어진 사건으로 충격받으신 거 압니다. 불필요한 공황 상태를 막기 위해 부서 외부 사람들과 접촉하는 걸 자제하여 주십시오. 곧 정거장 전체에 공지방송이 나갈 겁니다. 한편으로는 삼엄히 경계 중인 엘레자르 및 보안팀이 여러분의 요청사항을 처리할 겁니다. 벨라미 박사님을 걱정하는 분들께 알려드리자면 박사님은 현재 의료동에서 치료 중입니다만 위태롭지만 안정적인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거짓말! 벨라미 박사도 무슨 좀비처럼 변해서 죽어가는 걸 내가 눈으로 봤는데. 여러분의 인내심과 이번 프로젝트에 대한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이 알렉스 유가 내 형이 아닌 것 같잖아? 되게 수상한데? 유틸리티? 음성 이벤트. 어! 야, 이거 설마? 설마? 야, 야, 설마?
Hey, Morgan.
아, 이게 다 녹음된 거였어.
You're burning daylight. I sent a helicopter to pick you up.
<laughs> 헬리콥터 도착도 그럼 설마?
Oh, listen, uh, really great you decided to come on board.
이것도?
We're gonna shake things up, Morgan. Like old times.
<laughs> 매일 반복되는 하루였어, 그럼 나는? 이거 요즘 개봉한 영화 하루처럼 매일 하루, 삼월 십오일 하루가 매일 반복되는 거였나 보네. 아, 난 완전히 무슨 실험용 쥐였네. 세트장 안에 갇힌. 왜 무슨 나를 원숭이 취급하나 했더니 아까 난 실제로 실험용 원숭이였네. 시뮬레이션 사운드 스테이지. 아, 야, 이게 이렇게 돼 있었어? <laughs> 스테이지야 전부 다 다른 방들이. 이건 뭐야 그러면? 그래, 여, 여기도 이렇게 돼 있는 거였어. 아니나 다를까. 오오오! 야, 지금 뭔가 지금 뭔가 이상한 게 보였던 것 같은데. 아, 헬리콥터조차도 가짜였어. 헬리콥터 타고 나가는 척만 했던 거였어.
아하하하하. 아, 맙소사. 잘못된 이식 결과. 시몬스, 발신 알렉스 유. 시몬스, 오늘 실험 결과는 총체적 난국이었네. 신경 이식 장치들을 정확히 골라 이식한 거 맞나? 그레이브스와 같이 잘못된 점을 알아보길 바라네. 이 일을 최우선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음, 뭔가 나한테 이식한 거가 잘못된 거겠지 또. 어디 조명 같은 거 없나? 조명. 아, 쪽지가 있다. 유감이로군, 모건. 뭘 하려는 건진 모르겠지만 보안카드를 가져가게 놔둘 수는 없었어. 날 좀 믿어줘. 그러다가 후회할지도 모른다니까, 알렉스. 보안카드를 가져가게 놔둘 수는 없었다? 오! 야, 뭔가 되게 많이 있네? 아, 이렇게 설치를 할 수가 있네. 광선에 입는 피해를 감소시킵니다. 아하. 제압력 전기 충격기로 인간을 제압하십시오. 야, 내가 헬리콥터에서 봤던 모습도 전부 다 시뮬레이션이었어, 그러면? 대단하다, 대단해. 헬리콥터도 다 가, 헬리콥터 자체는 <laughs> 가짜는 아닌데 일단 시뮬레이션이었어. 날아가는 척한 거지. 야, 나 하나를 속이려고 저런 큰 헬-, 헬리콥터를 설치해놨었단 말이야. 여기로 나가는 건가? 아하, 이것도 그냥 내려가는 척만 한 거였네. 아, 모든 게 그냥 한 세트장에서 이루어진 거였어. 여기 내가 형을 만났던 곳이고, 알렉스인가 하는 친구를. 의료도구가 있고, 이메일, 디미트리 바우서, 오늘 아침 이내 관하여. 이거는 읽어봤고, 유틸리티 두 개, 장면 선택. <laughs> 실험체 모건유가 승강기 안에 있을 때, 실험 도중 유지보수 작업을 진행할 때. 아, 세상에 지붕 있고. 아하하하. 장면이 이렇게 전환이 되는구나. 실험실을 현재 설정대로 초기화합니다. 초기화.
Typhon Cacoplasmus.
타이폰 카코플라스마스입니다.
Everyone calls them mimics.
Mimic이라고도 부르죠.
Be careful what you pick up.
물건 집어들 때 조심하십시오. 아, 뭔데? 아까 내가 봤던 그 괴물 같은 애가 그 mimic이라고 부른다? 타이, 타이폰이라고도 부른다? 뭔지? 근데 그 정체가? 어, 아, 이게 mimic. 막 형체를 변화시키고 물건처럼 이, 어이구, 어이구. 야, 지금 이거 창문 깨뜨린 거야? 야, 이 자식아! 아, 막 형태를 변화시킬 수 있는 애인가 보다. 발신 실벤 벨라미, 수신 지하롱 헝. 모건의 회의실에서 분노를 터뜨린 이후 알렉스가 자신을 통해 모든 지시를 이행해달라고 요청했다네. 정신 감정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모건으로부터 더 이상 놀랄만한 일을 겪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의중을 내비치더군. 아니면 예상대로 모건이 지난 실험 이후에 모든 기억을 잃은 것일 수도 있고. 하지만 같은 기준을 지닌 실험 환경에 대해 공격적인 반응을 보인 건 명백한 일탈 행위였지. 차후에는 실험 이전, 보고 도중 실험 과정에 드러난 성격 변화 추이를 도표할 것을 권장하네. 오! 아하. Mimic이었어. 오! 아, 이게 당했네, 당했어, mimic한테. 루킹글래스 협, 서버 현황. <laughs> 루킹글래스는 우리 이 게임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시스템 쇼크를 만든 회사인 것 같아요. 루킹글래스. 그리고 실제로 이런 모습을 루킹글래스라고도 하진 않나? 장면 전환. 아, 이것도 이렇게 장면이 전환되는구나. 아하, 그래, 다 가짜였어, 다 가짜였어. 아이고. 와. <laughs> 그 경치 좋은 모습마저도 전부 다 가짜였어. 야, 되게 와- 얘네들의 그런 시뮬레이션 기술은 되게 완벽하다. 이 정도 가상 환경이면 진짜 되게 흥미진진하겠는걸? 어, 야! 렌치 맛을 봐라! 복잡한 배선들이 보이고 야, 여기도 진짜 게임이 아주 정교하다. 이렇게 위에도 다 서투, 허투르게 돼 있지 않아. 전부 다 뭐 길이 연결돼 있고 게임 잘하는 사람은 이걸 다 이용할 수 있겠네. 대단하다, 게임이 정말. 와, 이 삼 차원 공간을 이렇게 복잡하게 설계하느라 얼마나 고생했을까. 게임의 디테일이 장난이 아닌걸. 자, 이제 그러면 이쪽으로 가볼까? 어, 야, 아, 이것 좀 떼줘. 으악! 어, 미안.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네. 아, 무슨, 어, 분, 분열하는구나.
No one has been able to stop the mimics from multiplying since they broke containment.
아, 증식하네.
I'm going to help you stay alive.
어우.
Just a little further.
아니, 입속에 들어가서 증기를 빨아먹고 증식을 하네. 우와, 세상에. Sunburst 바나나 푸딩? 이건 뭐야? 예비 부품? 아, 여긴 이렇게 깨지는군. Remote manipulation. 긴급사항. 벨라미 박사님이 미... 아, 사라진 시체. 목표가 갱신되었습니다. 아, 이거는 퀘스트인가 보다. 의료동에 위치한 벨라미의 시체를 조사하십시오. 벨라미 박사님이 미믹의 모방 및 원격 조정 관련 자료를 연구부서 외부로 갖고 나가신 것 같아. 의료동으로 가서 그분 품 안에 있는 객실 보안카드를 집어. 모의 실험에 대한 의문점. 그래서 제가 당신을 구스타프 라이트너 같은 피아노 천재로 만들어주는 신경 이식 장치를 해제해버리면 그 결과로 두뇌 기억이 최초 이식 이전의 시점으로 초기화되고 맙니다. 사람들은 모건이 티끌 하나 없는 마음으로 초기형 신경 이식 장치를 받길 원했는데 그건 지옥에 다시 돌아가라는 것과 진배였습니다. 그래서 연립주택을 배경으로 모의 실험을 진행한 거고요. 저로서는 두유씨 과학자들이 연구에 헌신하고 있다는 것밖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군요. 자세한 얘기는 나중에 점심 먹으면서 해요. 아, 신경 이식을 해제하면 다시 그 이식 이전으로 돌아가 버리는구나. 어, 아, 어디서나 튀어나오는군. 아, 보안카드가 없습니다.
내 부서 인원들이 자네 자주 찾던가? 실벨 박사님께 그렇습니다. 전에 알려드린 대로입니다. 이름을 발설해서는 안 되지만 최근 확실히 박사님 부서로부터 극심한 불안 증세를 보고하는 직원들이 많아졌습니다. 사실 심령 연구동 쪽보다 훨씬 더 심각해요. 캐스트 루프 박사님께서는 부서 스트레스 좀 관리해달라고 하고 있지만 왠지 두 부서가 겪고 있는 게 별개의 일은 아닌 것 같아 걱정되네요. 다음 이사회 때 알렉스 사장님께 얘기해보겠습니다. 알렉스? 알렉스가 사장이야? 마티아스 콜. 심령 연구동 쪽보다 훨씬 더 심각한 불안 증세를 보고하고 있는 직원들이 있다. 아, 아하, 여기에도 통로가 있구나. 이렇게도 나갈 수가 있는 거였네. 플라스틱 배관, 달아빠진 철사. 아, 폭발성 물질 용기? 아, 이렇게 열 수가 있고 나갈 수가 있네. 아하, 정신을 잃어버릴 것 같아. 오, 오, 야, 쟤는 뭐냐? 야, 되게 세 보이는데?
That was a phantom.
팬텀이라는 개체입니다.
Typhon Anthrophantasmus.
아, 팬텀?
Keep moving.
쟤는 딱 보기에도 무지하게 세 보이네. 그래, 문으로도 나올 수 있고 돌아서도 갈 수 있고 길이 여러 개야. 순수 지성의 영역. 다른 대담한 아이디어와 마찬가지로 순수 지성에 대한 연구는 과학계에서 예측 가능한 패턴의 가시밭길을 거쳐왔다. 첫째, 회의론자들이 전통적인 지혜와 과학 법칙을 위반한다는 이유로 이 아이디어를 조롱한다. 둘째, 회의론자들은 일부 상황에서는 실현 가능하다는 점을 마지못해 인정하나 그 증거는 미약하다. 셋째, 이 아이디어는 주류 연구자들의 관심을 그리고 더욱 중요한 대중의 관심을 끌고 있다. 마지막으로는 그 아이디어를 비웃었던 회의론자들이 자기가 제일 처음 생각했던 거라고 주장한다. 무슨 아이디어를 말하는 거냐? 어떤 아이디어? 순수 지성의 영역? 어떤 아이디어길래? 회의론자들에게 처음에 공격받았다가 나중엔 회의론자들이 오히려 나서서 자기들의 아이디어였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아이디어? 아, 여기도 누가 하나 죽어있네? 아, 글루캐논? 오호. 오케이. 오씨! 빠르기도 해라. 오, 덤벼, 덤벼!
Morgan, there, in the foyer.
모건, 그쪽 회랑 근처입니다.
Grab the neuromod you see in the display case.
진열장에 보관된 신경 이식 장치를 사용하십시오.
Normally it's a fake, but I swapped in a real one for you.
원래는 가품이었지만 당신을 위해 진품으로 바꿔놨습니다.
The neuromods are critical. You won't survive without using them to install new aptitudes. I've already updated your transcribe with the list you requested.
아,
Take a look.
신경 이식 장치를 이용해서 능력을 발전시켜야 된다. 덤벼! 오우씨. 여기 글루가 이렇게 누가 미리 쌓았던 게 있던 것 같고. 아, 여기 시체가 있었네. 레몬 껍질 하나, 글루캐논 탄창. 야, 쟤는 저게 다 피구나. 어디선가 계속 끌려왔던 것 같네. 신경 이식 및 능력. 트랜스타가 만들어낸 희대의 발명품으로 일컬어지는 신경 이식 장치를 활용하여 새로운 기술 및 능력을 습득하십시오. 아하, 이걸로 업그레이드 하는 건가 보군. 연구. 해킹. 해킹이 가장 유용할 것 같은데, 이 게임에서는. 능력 습득. 자, 핵, 해킹 능력을 습득해 봅시다. 아하! 야, 너무 무시무시하게 시술하는 거 아니냐? 오! 아하, 으아! 그거 되게 아프겠네. 뇌에 직접 꽂는 건가 본데?
Improvisation has always been your strength.
언제나 임기응변에 능한 게 당신의 강점이었죠.
You'd be dead if it wasn't. Now, let's get you to the main lobby.
해킹 능력이 생겼으니까 저쪽 가볼 수 있겠지. 해킹 성공. 아하. 무기 강화 도구. 무력화 효율을 강화하자. 엔터를 눌러보자. 아하, 구글 캐논의 효율이 증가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로비로 향해보죠. 일단은 정체를 알 수 없는 제뉴얼이라는 인물의 지시에 따라 해당 설비의 주 로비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아, 이렇게
You made it.
해냈군요.
Ready for your first real view of the world?
진짜 세상과 마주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아, 진짜 세상이 이겁니까? <laughs> 내가 봐야 하는 진짜 세상이? 진짜 세상이 어떤 거길래? 아, 이, 시, 이게 그냥 단순한 실험동이 아닌가 보지, 그러면?
뭐가 진짜 세상이길래? 오! 아, 이게 진짜 세상이야? 아, 탈로스 일 호로 갈 수 있다라고 막 했는데 그 실험을 통과하면은 우주 정거장으로 내가 이미 탈로스 일 호에 와 있는 거였네. 그러니까 나는 여기로 오기 위한 예비 실험을 하고 있었던 게 아니라 이미 이곳에 와 있었어. 우주 정거장에. 아하. 야, 우주 경관이 멋있죠? 저는 이 우주의 모습만 보면 항상 이게 감상에 빠지게 되던데. 저 항상 좋아요. 우주를, 아, 이 사운드도 괜찮네. 이 우주를 배경으로 한 게임은 항상 옳습니다, 저한테는. 아, 이곳 자체가 우주 정거장이었고 나는 이 거대한 규모의 정거장의 한 실험동에 있었네. 마치 지구에 있는 것처럼. 바깥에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이 보이죠? 뭔가가. 야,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이 시작하나 봅니다. 도대체 우리 주인공은 무슨 일, 이유로 이렇게 여러 가지 실험 대상이 되었는지, 그리고 이 우주 정거장에서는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건지, 무슨 기업의 연구소 같기도 하고, 또 이 괴물들의 정체는 뭔지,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이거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재미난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 밤도 좋은 꿈 꾸시고 아, 편안한 밤 보내십시오. 지금까지 모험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